아기 가자.
아.
딴 따다단. <gasps> 지금이 더 이쁜데?
야, 대충 대충 셀카 한번 더 하자.
<gasps> 진짜 이쁘다.
아, 또 조개구이 없나? 여기 이런 데서 보면 약간 분위기 있지 않아? 이런 데서?
그치? <laughs> 그걸 묻혀버렸어.
이것도 저희 케이블카 타는 중이에요.
너무 이쁘다.
가까이 해야 되는데.
뭐?
너무 가까이.
너무 이쁘다. 저기 가서 진짜 많이 찍자.
저희 일단 송도 타임캡슐 왔습니다.
도와주자.
들어가 볼까?
어.
이게 뭐냐면
우와.
프렌치.
저희도 있답니다.
가자. 공룡 본 소감?
공룡?
어.
되게 신기해. 근데 눈빛이 너무 진짜 같아.
<laughs> 쫓아가가지고 엉덩이 칵 물걸?
그놈의 엉덩이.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아, 절로 내려가네, 암남공원.
어.
야, 신발 바꿀까?
그게 나을 수도 있어.
그지? 신발 바꾸자, 여보.
여기 앉아, 여기.
어머, 여보. 그래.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아, 먹자고. 내가 뒤로 가. 여보 가. 토마토 사서.
슈.
그만해. 내일도 했답니다. <laughs>
난 상큼한 토마토 파스타 먹고 싶구만.
가서 맛있게 먹자.
아주 신 걸로.
가서 맛있게 먹자.
여보 뭐 먹을 거야?
몰라, 가서 보고 나 메뉴 안 봐서 그냥 디자인만 봤어. <laughs>
파스타 여러 가지, 리조또 여러 가지 뭐 이런 거 있어.
근데 이 신발에도 이거 어울리지 않아?
잘 어울리네. 그냥 black and white 약간 화이트도 약간 포인트 준 거야. 약간 좋은 거 같아.
그치.
그러네. 잘못 가고 있으면 어떡할 거예요?
근데 내려가는 길 맞아, 여기. 아까 아저씨가 여기 내려가는 길이라 했는데 아줌마가 내려가는 거 귀찮다고 짜증냈잖아.
아, 맞아. <laughs> 개웃기던데.
<laughs>
아니, 아줌마 너무 많이 짜증내, 근데.
송도 일대 사회적 거리두기
나보다 더한.
근데 아저씨가 싫은데 끌고 오면 문제 있는 걸 수도 있어.
3단계로 인하여 최대 10명까지 발권 및 입장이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아, 맞다, 맞다. 잘 가고 있다.
아, 약간 나 스테이크 자꾸 땡기긴 했는데.
고기가 땡기는구나.
어.
와, 나 오렌지 찹쌀 주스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다.
슬러시 먹고 싶어.
나도. 이따가 우리 불량식품 먹으러 가보자.
좋아.
어, 물방울떡 아니? 물방울떡?
아니? 아, 물방울 떡.
내가 저거, 나 저거 직접 만들어 봤었어.
진짜?
어. 고등학교 때 과학실에서 만들어 먹었거든? 너무 못 맛.
<laughs> 어, 설탕 100개를 들어가지.
<laughs> 어? 저거 설탕 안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응? 그니까 뭐야?
안 들어가잖아, 이거.
어. 아, 근데 설탕 넣으면 안 돼. 저
원래 안 들어가는 거긴 한데, 많이 넣으면 맛있다는 거지.
어린 왕자야.
저긴 것 같은데, 이거?
어, 사람 너무 많아.
어, 사람 진짜 많은가 봐.
다 기다리는 거야.
오,
이렇게 이쁩니다. 우와.
사람 많다.
이제 절로 내려가면 돼?
안 돼요.
<laughs> 네, 좀 밝게 나온다.
왜 저의 옷 입는 걸 찍고 그러세요?
<laughs> 귀엽잖아요. 너무너무.
하지마.
이제 국밥 먹으러 갑니다.